나냐 뉴비. 어느덧 이 세계에 온 지 3일이 지났다. 난 어마어마한 수련의 끝에 무려 43.9M, 약 4,300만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벌었다. 사부님, 근데 저 기가 너무 안 모여서 급해서 이거 못 보았어요. 혹시 다른 걸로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? 그래. 내가 새로운 미션을 주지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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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의 등급, 초보 등급에서 바로 그 다음 등급, 메뚜기 등급으로 올리는 것이다. 그리고 뉴비, 너 아직도 피스너 채널 구독을 안 눌렀다면서? 빨리 구독을 누르도록. 네, 알겠습니다. 오케이, 그러면은 다음 등급으로 올리라고. 다음 등급? 다음 등급으로 2만원, 와, 200만원밖에 안 되잖아. 잠깐만, 그동안 검이나 더 볼까? 뭐야. 다음은 그걸 못 사네. 잠깐만, 이거 선생님이 쓰는 검 아니야? 맞네, 선생님이 쓰는 검이네. 선생님이 왜 이검 쓰지? 딱 보니까 선생님을 따라온 건가? 그치? 메뚜기 등급. 나 또 내 돈 다 어디 갔어? 그 다음 등급은 제자 등급이야? 사부님, 저 메뚜기 등급이 되었습니다. 제 몸에서도 이제 빛이 나기 시작했어요. 아니, 처음으로 돌아간 건가? 판매. <gasps> 왜 200원이 들어오지? 와, 모든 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갔다. 약간 세트. 와, 팔면 야. 그러면은 이제 마음대로니까 막 올려도 되겠지? 야, 처음으로 돌아갔네. 대나무, 도시락, 6은 아까 썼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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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바로바로 올려주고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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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짝짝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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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. 예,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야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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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쭉쭉쭉쭉쭉쭉쭉. 오케이. 10,000원 획득. 10,000원은 바로 빼고, 오케이. 이제 이거 샀으니까 바로 대나무 사주고.
블루벨트까지. 와, 벌써 파란 띠야. 좀 빨리 올려야겠다. 비다. 비 한번 먹어볼까? 여기 뭐 비? 그러면은 다음 섬으로 가볼까? 근데 또 뭐야? 막혀있네? 뭐야, 이거는 그대로 있다. 야, 마법성이 막혔어. 뭐야, 어둠의 학습자. 그러면은 다시 올라가야 되는 것인가? 그러면 이어서 칼을 가지고 일단은 점프 같은 거. 그때 봤어. 난 4단 점프 정도만 있어도 저기 정도는 그냥 올라갈 수 있다. 열심히 수련한다. 하나 둘 하나 둘. 키는 이거 정도만 올려도 충분하려나? 슉슉슉슉슉슉슉. 이야, 이쇼. 저건 깨버려. 그래서 딱 더 빨리 올려준다. 사부님도 열심히 수련하시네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열심히 수련 하나 둘 셋 넷. 근데 왜 등급이 메뚜기지? 너 점프를 잘해서 메뚜기라는 건가? 안 돼, 저기 못 올라가. 슈슈슈슈슈슈슈. 사람들이 막 싸워 사람들이. 저 뭐야? 20만원. 이제 다시 4단 점프다. 딱, 딱, 딱. 그리고 착지. 오, 아, 알아라. 둘, 셋, 넷, 아, 월. 오케이, 여기까지 올라오고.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? 하나, 둘. 잘하면 그냥 올라갈지도. 둘, 셋, 착지. 둘, 셋, 넷, 하나. 안 돼. 안 돼. 에라이, 그냥 수련하자.
이제 나도 메뚜기 등급에 다음 등급, 잠깐만, 제자 등급은 돈이 150만원? 꼭 다음 등급까지 올리고 말겠어. 안녕.